깽스키친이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사장님께 공개 요청한 하이엔드짜파게티 지금 공개합니다. 불을 켜고 물을 올리고 바로 면과 건더기 수프를 넣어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면을 풀어주고 면이 살짝 덜 익었을 때 물을 반쯤 버려줍니다. 다시 불을 켜고 짜장 스프와 식용유를 두 바퀴 휘릭 둘러주세요. 면과 소스가 친해지게 잘 저어가며 졸여줍니다. 접시에 짜파게티를 담고 바로 고기를 구워주세요. 불쇼가 있을 거예요. 우, 파이어! 잘 구운 고기를 짜파게티 옆에 살포시 얹어주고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 계란을 튀기듯이 구워주세요. 튀겨준 달걀과 슬라이스 치즈, 파김치를 올려 플레이팅하고 고춧가루 두 꼬집 솔솔 뿌리고 깨도 뿌려 마무리하면 보기만 해도 군침이 싹 도는 하이엔드짜파게티 완성!